<laughs> 사이코인 것 같아요.
Damn!
근데 내가 이걸 형한테 왜 알려줬지?
Are you lost or something, asshole?
형이 뭐 때문에 물어봤지?
내가 박치기로 사람 파고했는데 야, 얘 왜 돈 안 주냐?
아, 기억났어.
죽인 것 같은데? <laughs> Double kill. 경찰도 널
떨구은 건 랜덤이지.
Go to hell.
발사! 밟기. 다시 달리기. 멸치를 죽인다.
Shit! Oh, shit!
아주 게이처럼 뛰는군 이 녀석. 내가 너의 게이스러움을 없애주마.
Sweet Jesus! Ah!
이 형님이 미친 것 같아요.
컷! 게이를 죽였으니 이제 똥띠를 죽여야겠지. 죽어라 뚱녀.
What?
행복.
La-di-da. This town is screwed.
여자가 더 죽이기 쉽나?
Help. That's fucked.
밟아 밟아. 컷! 19달러? 아이 좋다. 역시 술아줌마야.
<laughs>
That's something new.
아!
Fucker!
얘는 싸우려나 나랑? 박치기.
B는 미션 하는 맛으로 했는데
I've played and died with scarier losers than you.
어깨빵.
돈 많으면은 살 수 있는 게 많으니까 할 맛이 남.
You're an asshole.
하하하. 오, 씨발 아직도 안 죽었네.
Vamos a las estrellas.
우와.
Fuck off, loser.
막아.
Ah.
어깨빵.
I've played and died with scarier losers than you.
컷!
Oh, shit!
Sweet Jesus, help.
멸치 죽어라!
Those agents of Satan.
I shit all over my shirt!
어? 별로 안 잃었네?
Are you Man, what hole did you crawl out of?
보급품? 다행이다.
Whatever. Whatever.
Meow.
야, 이게 판정이? 하하하. 내가 너의 안식이다. 근데?
근데 오늘은 딱히 나도 그거 옮기고 싶진 않아서.
Walk with your eyes!
오늘 이미 큰 건 하나 했잖아.
I don't believe this!
뭐야, 씨발 왜 이렇게 안 박아줘?
죽어라.
이미 해달라 했어.
원투해? 오, 씨발, 나 왜 공중에 떴어? Oh no! Fucking goddamn game! 오, 창녀다. 난 창녀에게도 똑같지. 창녀가 아닌가? 그냥 술 처먹은 여잔가?
Whatever, stupid.
창녀가 아니었네. 씨발, 근데 엉덩이 왜 들어오고 다녀? 너 뒤졌다. 뱅. 밟어.
No way!
엉덩이가 커서 빠르게 못 움직이는구나, 여자. 하하하. 아, 왜 이렇게 잘 일어나? 지구력이 좋네. 아. 30달러 끝? 아, 재밌잖아.
Ow! You got Great Dane feet.
이렇게 재밌는 걸 이제서 알려주다니, 박준성 이 자식. 너 나쁜 놈이다.
준영이 양한테 가는 중.
야, 죽였을 때 딱 감각이 있다. 그 몸이 내려앉는 이 느낌.
Hola. Fíjate, inútil.
딱 밟히면은
¿Quieres que llame a la poli? ¿Eh? Se acabó. Uy, perdón. Sálvame, Jesús.
오, 씨, 왜 자꾸 뜨는 거야, 이거? <laughs> 아, 나 진짜. 아유. 뭐야, 아줌마 안 죽었잖아. 이 아줌마 강한걸? 아줌마, 준비하고 내 발밑에서 죽도록 해. 됐군. 뭐, 없냐?
맹수 여기서 이러고 있.
지랄.
Keep careful. Like I give a shit.
분명히 쓰러져 있네.
바로 컷.
아니, 넌 왜 옷을 안 입어? 갖춰 입어. 갖춰 입어. 갖춰 입어. 갖춰 입어. 오, 오, 보여? 숙련된 조교?
난 못 봤어. 왜냐면 나도 하나를 잡고 있거든.
아무 바닥이 없어도 그냥 바로 쓰러뜨려. 오케이, 와. 순식간에 두 명 컷.
어이, 벌써 두 명이나? 나 아직 못 잡았는데. 역시 조교.
보여줄게. 자, 이건 가겠다.
오이! 이 아줌마 강한데?
이 여성분 지금 누우세요. 아니, 지금. 아, 그렇지. 이거 조준하고 들어가서 좀 늦었네. 이렇게 이렇게 제대로 제대로. 아, 밟히네.
어, 이 아줌마 강해. 오, 이게 박치기가 안 돼?
저 오열해. 어, 됐다. <laughs> 오, 뭐야?
하하하.
그 와중에 사이코 수치는 증가하네.
어째서지? 경찰에게 걸릴 짓은 안 했는데.
와, 여기 완전 그냥 생명이 존재하지 않는 인도인데?
근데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
Estúpido.
그거 달리고 있으면 넘어.